아, 이 풀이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? 무슨 코브라, 코, 코브라 같아. 이렇게 봐야 되나? 그냥 막 어, 땅에서 나온 풀 같은데 약초일 수도 있겠죠? 뭐, 어, 제가 모르는 이런, 이런 잎사귀, 이런 잎사귀 옆에 인- 이게 펴지면 그런 모양이 되나? 꼭 산삼, 산삼 잎사귀 같은 느낌? 어, 고들, 고들빼기도 있고 막 저런 데 막 쓴박, 쓴박인가? 그런 것도 있고 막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요게 꼭 그 코브라 그 뱀이 머리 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아요? 어, 뱀 모양이야, 뱀 모양. 어, 그게 생각나게 하는 풀입니다. 뱀이 코브라가 이렇게 머리 들고 있는 거. 음, 징그러. 음, 가겠습니다.